카메라 사고 조금 사용해보고 검색을 하다 보면 M 모드 쓰는 사람은 고수, A 모드 쓰는 사람은 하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M 모드 그렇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카메라 사용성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모드들인데요. 처음 카메라를 접한 분들에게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모드를 쉽게 설명드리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P 모드, 프로그램 자동 모드입니다. 셔터 속도와 조리개를 카메라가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모드예요. 그렇다면 P 모드와 완전 자동 오토 모드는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차이점은 P 모드에서는 아이에스오, 노출 보정, 플래시 설정 같은 추가 설정을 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요? 사진을 빠르게 찍어야 하는 상황에서 촬영 환경이 복잡하고 설정을 모두 조정하기 어려울 때, 너무 많은 설정이 부담스럽지만 약간은 컨트롤을 하고 싶을 때 노출 보정만 사용해서 사진의 밝기를 조절해 보세요. 예를 들어 어두운 환경에서는 플러스 값을, 밝은 환경에서는 마이너스 값을 조정하면 됩니다. 한마디로 P모드는 내가 반은 하고 카메라가 반은 도와줘 모드입니다. 다음은 S 모드. 이 모드에서는 셔터 속도를 원하는 대로 설정하고 카메라가 조리개를 자동으로 맞춰주는데요. 언제 사용할까요? 야외 촬영 시 빛이 충분하거나 빛이 부족할 때, 움직임을 포착해야 할 때, 예를 들어 빠르게 달리는 강아지나 스포츠 경기의 순간을 찍고 싶을 때는 셔터 속도를 빠르게 천분의 일 초 이상으로 사용합니다. 반대로 움직임의 흔적을 표현하고 싶을 때, 물 흐름이나 자동차 라이트의 궤적을 표현하고 싶다면 셔터 속도를 느리게 빛의 궤적이나 장노출, 야경 등등 촬영을 할 수 있겠죠. 셔터 속도를 빠르게 하면 빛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 아이에스오를 높이거나 밝은 환경에서 촬영하세요. 느린 셔터 속도를 사용할 때는 삼각대를 꼭 사용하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사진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S 모드는 속도는 내가 정한다 모드입니다. 다음은 A 모드, 조리개 우선 모드입니다. F값이라고 부르는 조리개 값을 설정하고 카메라가 셔터 속도를 자동으로 조정해 주는데요. F값의 숫자가 낮아질수록 조리개를 크게 열어 빛을 많이 받아들이고 배경을 흐리게 만들어 아웃포커싱 효과를 줄 수 있죠. 반대로 조리개를 조여서 빛을 적게 받아들이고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이도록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조리개 우선 모드는 언제 사용할까요? 인물 사진이나 클로즈업 촬영에서 배경을 흐리게 하고 싶을 때, 풍경 사진처럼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이는 사진을 찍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밝은 낮에는 큰 F값을 사용할 때 사진이 어두워질 수 있으니 셔터 속도와 아이에스오를 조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A 모드는 배경을 내가 컨트롤한다 모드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핵심인 M모드 셔터 속도, 조리개, 아이에스오 모두를 직접 설정해야 해요. 언제 사용할까요? 예를 들어 별사진이나 야경처럼 빛이 적은 환경에서는 셔터 속도를 길게 하고 조리개를 열고 아이에스오를 적절히 높여야 합니다. 특정한 효과를 얻기 위해 사진의 모든 요소를 완전히 제어하고 싶을 때 사용하고요. M모드를 처음 시도할 때는 P, A, S 모드에서 적당한 설정을 먼저 참고한 뒤 조정해 보시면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사진이 너무 어둡거나 밝을 때는 히스토그램을 확인하거나 다양한 설정으로 찍어보세요. 한마디로 M모드는 내가 사진의 모든 걸 책임진다 모드입니다. 그러나 각각의 모드 사용 시 아이에스오는 자동으로 할 수도 있고 나는 노이즈가 중요하다면 아이에스오는 수동으로 조절하고 나머지만 카메라가 조절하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터득하면 상황에 맞게 각 모드별로 아주 쉽고 편하게 카메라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의 프로모드까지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M모드는 고수, P모드는 초보 이런 인식이 사라지면 좋겠고요. 카메라는 마치 악기와 같아서 각 모드를 잘 활용하면 여러분의 멋진 사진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